지박소년 하나코군 지상군 라디오. 제대로 끝까지 들으라고요.
No.
네, 오늘은 미츠님이랑 예린님을 모셔보았는데요.
와우, 와우,
나와주세요.
와!
와우. 와, 어?
와!
뭐야?
예, 한번 이 자기소개 해볼게요. 저부터 할까요?
네.
네.
들어오세요.
아, 네, 저부터 할게요. 저는 이 팀 팀장이자 미츠바 <laughs> 아닌데!
미츠마였어?
아, 미츠바 아닌데, 죄송합니다.
미츠마였어? 와, 숨겨진 캐릭터.
사쿠라랑 모케 맡고 있는
모케 드리죠.
코호라고 합니다. 쿄호젤리라고 불러주세요.
안녕, 켜젤리 한 입 물어버리고 싶네?
와!
예, 이제 예린님 한번 소개해볼까요? 아니면 미츠님부터 할까요?
네.
예린님 먼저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상군
지상군.
더빙방 더빙팀 부팀장이자 츠카사와 야코를 맡고 있는 예린이라고 합니다.
더빙팀.
와!
와.
예, 이제 미츠님.
이제 저 할까요?
미츠님, 네.
네.
아, 지상군이죠?
네, 지상군이죠.
처음 해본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슬아슬.
저는 야시로 네네 역을 맡은
아!
<laughs> 지상군 더빙팀에서 야시로 네네 역을 맡고 있는 미츠입니다.
네, 반가워요, 미츠님.
와.
이번 제가 먼저 할게요.
넹.
이번엔 사쿠라 먼저 할게요.
우리 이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소문을 아십니까?
몰라.
요정씨.
몰라.
에이, 에이.
에이, 죽은 거야.
죽은 거야? 살아있었다.
아니야. 나 죽어 있었다고.
해산. 네.
귀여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예린님 한번 해보실 텐데요.
아. 응?
박수!
내가? 잠깐만. 정확한 이야기를 전부 모으면 저주받은 봉인이 풀리고 서양 7대 불가사의가 쳐들어온대. 까! 프랑켄슈타인, 늑대인간, 메리씨, 그리고 앗!
장난치면 안 돼.
나는 야코라고. 한 번만 더 여우씨라고 부르면 확 깨물어버린다. 흥!
와!
와! 예, 이제 미츠님 차례예요.
와.
자, 할게요. 하나코씨, 하나코씨. 계세요? 아, 이상한.
정 못하겠으면 그 면접 그 동영상을 틀어주시는 게.
하나코씨, 하나코씨. 계세요?
저요?
우리 예린이는
난 그냥 추천 떠서 왔어.
추천 떠서 왔는데 친구 언니로 바로 합격됐어요.
아주 그냥 운이 엄청 좋았지?
하실 말 있거나 아니면 우리 팀 와서 하고 싶은 거나 우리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든가.
없어.
그냥, 화이팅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상군 더빙팀 팀장 코호입니다. 요즘 들어서 면접방에 아직도 면접 봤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어요. 그래서 에필로그로 면접에 대하여 설명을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 1차 지상군 모집은 7월 1일까지입니다. 혹시나 우리 팀 들어오고 싶으신 마음 있으신 분들을 위하여 이 영상 설명란에 면접방 링크를 적어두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코호였습니다.